Darling, you send me. Darling, you send me. Darling, you.
안녕하세요, 윤키라이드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오프로드입니다. 오늘은 제 2004년식 봉고3와 새로 영입한 코란도와 요 사륜바이크의 오프로드 성능을 함께 테스트해볼까 해요. 과연 가장 오프로드 성능이 좋은 친구는 누구일까요? 시가를 말씀드리면 이 친구는 약 3천만원 정도 하고요. 봉고 친구는 500만원 정도 하고 코란도 친구는 100만원을 주고 샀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네, 여긴 첫 번째 코스인데요. 코란도, 봉고, 사륜바이크가 각각 올라가 볼게요. 아마 여긴 쉬워서 웬만하면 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봉고는 코란도보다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코란도가 갔던 길은 그대로 못 가고 이렇게 약간 돌아서 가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제 사륜바이크의 성능을 한번 볼게요. 야, 뒤집어진다, 뒤집어진다. 오른쪽으로 핸들.
Eyes, and now we're going right to the top. Move with me, I'll show you how. Floor is yours, reach up to the crowd.
네, 세 대 다 무난하게 여기는 잘 가네요. 그럼 좀 더 난이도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네, 이곳 코스는 시련의 언덕이란 코스인데요. 저번에 코란도가 올라갔었던 곳인데 요 세 친구들을 한번 다 같이 올라가 볼게요. 아무렇지 않게 올라가는 사륜 바이크였고요. 코란도가 출동합니다. 네, 코란도도 잘 올라갔는데요. 그럼 제가 봉고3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봉고3가 비주얼은 오프로드 성능이 가장 좋게 생겼지만 짐이 실려있지 않기 때문에 의외로 약한 면이 있죠. 사륜구동 low gear를 넣도록 합니다. 사륜구동 low gear가 들어갔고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기어 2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런 경사로 올라갈 때는 1단보다 2단이 더 잘 되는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차 3대가 같이 이동하고 촬영을 도와주는 친구들도 와서 스케일이 조금 큰데 쉽지 않네요. 이번에 테스트를 해볼 곳은 여긴데요. 제가 한번 먼저 올라가 볼게요. 큰 돌들이 있어서 조금 난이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난이도 있는 코스가 왔는데요. 하나씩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 마스코트인 봉고로 먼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역시 봉고네요. 못 올라갈 줄 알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올라갔고, 참고로 저는 2단 기어를 사용해서 올라왔어요. 확실히 이런 엄청난 험로에서는 1단보다는 2단이 좋은 것 같네요. 그럼 다른 친구들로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볼게요. 앞으로 가봐. 네, 그럼 세 번째는 가장 오프로드 성능이 좋고 가장 몸값이 좋은 친구죠. 캐남 디펜더 맥스입니다. 응? 어이? 코란도나 캐남은 그냥 방지턱 올라가듯이 올라가는데요. 그럼 봉고가 뭐가 되죠?
Take me by the hand and let's ride.
네, 이번 테스트는 절벽을 오르는 테스트인데요. 우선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저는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이게 경사가 생각보다 상당해요. 그러면 가장 강력한 친구인 이 캐남 디펜더 먼저 올라가 볼게요. 와, 정상까지 올라오네. 와. 그럼 이번에는 조선 랭글러인 코란도로 한번 가볼게요. 사륜 low gear를 넣고요.
이 절벽을 봉고로 올라가 볼 건데요. 얘 왜 이러고 있지? 그러면 봉고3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많이 타네. 네, 오늘은 오프로드 리뷰였는데요. 오프로드 성능이 가장 좋은 건 이 캐남 디펜더고, 그 다음은 코란도, 그리고 비주얼로 봤을 땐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을 것 같은 봉고인데, 봉고가 의외로 오프로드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하지만 가성비를 생각하면 이 친구는 3천만 원이고 이 친구는 100만 원인데, 이 코란도는 이 디펜더가 가는 웬만한 길을 다 갔기 때문에 오늘의 오프로드 대상은 바로 이 코란도입니다. 원래는 봉고에다 오프로드 튜닝을 하려고 했는데 저는 이 코란도가 더 마음에 들었고요. 오늘 윤키라이드 오프로드 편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 the ground, baby, nothing to lose. I'm gonna put my heart into you. Move with me, I'll show you too. Floor is yours, step up to the tune. Baby, we can win this.